이천이십사 년에 걷기로 했던 나라 세금은 삼백육십칠 조 예상했던 세금 수입입니다. 근데 실제로 걷어보니까 삼십 조가 구멍이 났습니다. 그 전년도에는 어땠냐면요, 오십육 조가 빵꾸가 났습니다. 그럼 지금 이 년 연속으로 구멍이 난 게 합치면 팔십칠 조쯤 됩니다.
아. 팔.
어떤 세금이 덜 들어왔나 보면은 경기 침체 영향 때문에 법인세가 한 십오 조 정도 덜 들어왔습니다.
아. 이거는 법인세 많이 깎아줬죠.
소득세도 좀 덜 들어오고 했습니다. 이렇게 얘기 나오니까 이렇게 세금 들어오는 것도 똑바로 못 맞추고 이런 결손을 냈어라고 하니까 모든 책임을 경기 침체로 돌리고 있어요.
어.
사실 한 꺼풀 들어가 보면 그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. 예를 들면요, 법인세는 실제로 이 정도 덜 들어왔는데 소득세 관련해서는요, 예상치보다는 조금 더, 소득세도 줄긴 줄었는데 전년치보다는 소득세는 십육 조가 늘었어요.
음.
근데 이 소득세를 뚜껑을 열어놓고 들어가 보니까 우리 유리지갑 있죠.
음. 음.
근로자들, 우리가 내는 소득세 있죠. 근로소득세.
아.
이것은 국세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늘었고 절대값으로도 약 일조 구천억이 늘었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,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시작된 부자 감세, 대기업 감세 효과가 톡톡히 벌어지면서 또 마침 경기 침체도 있어서 실제로 우리 국가 살림을 많이 지탱하고 있었던 부자들, 대기업들은 세금을 지금 전혀 안 내거나 덜 내고 있는 상황인데 그 빈틈을 누가 내고 있냐면 우리 근로자들, 유리지갑들, 우리
그러니까.
아, 서민들, 서민들이 그 메우는구나.
서민들이 내고 있어요. 포션도 늘었고 절대값이 늘었어요. 자, 그 다음에 부가세 관련해서도 늘었는데 부가세는 물건에 십 퍼센트 붙는 거 아닙니까? 물가가 올라서 물건값이 올랐어요.
아, 물가.
즉 전 국민이 고물가의 고통 속에서 사실은 이 세금을 놀린 거라고 보면 됩니다.
아.
이게 세수 결손의 핵심이에요. 그러니까 부자 감세, 대기업 감세, 경기 침체 때문에 세수 결손이 났고, 그런데 이 부족분을 유리지갑 전 국민이 부가세, 간첩세 등등으로 해서 메우고 있다라는 거예요.
서민에게 서민에게
속상하다 이거는.
예,
전가시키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왜곡을 아셔야 이게 분노가 됩니다.
이게 지금 안 알려지니까 경제는 확실히 윤석열이 잘 살렸다, 이런 얘기를 김민정 같은 분들이 하잖아요.
예.
말도 안 되는 얘기고.
예상한 것보다 무려 이 년 동안 팔십 조가 넘게 덜 거쳤잖아요.
네.
근데 유일하게 예상보다 더 거치는 게 세해 수입이에요.
과태료.
과태료랑 범칙금 단속 엄청 해가지고 부자 대기업 감세하고 경기 침체로 안 들어오는 돈을 무차별적으로 단속을
아, 단속입니다. 네.
예.
강화해가지고 그걸로 더 그나마 보충을 한 거예요.
아.
네.
이것도 아주 고약하죠.
고약합니다.
예.
그가 문제야.
이천이십오 년에는요, 전년 대비 사십오조 구천억이 늘어야 세수 결손이 안 납니다.